안녕하세요. 후유 스토리의 심입니다. 자, 오늘은 이방인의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 외로운 봉우리 해볼 겁니다. 자, 예준님인데 예준님 어디 가셨죠? 예준님 벌써 가셨나봐요? 아, 예준님 어디 가셨어요? 예준님 어디 가셨지? 안돼. 제가 점프맵을 진짜 못해가지고. 예준님 기다릴게라고 지금 채팅을 치는데 일단 저도 빨리 가도록 하죠. 기다리니까. 자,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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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호짜, 한. 예준님. 자, 올라갑시다. 헛짜. 갑시다. 헛짜. 한 번에 두 개로 올라갔네요. 어른이 이거 힘들 텐데. 아기로 하셔야 돼요, 예준님. 아기로. 올라갑시다. 이쪽을 저렇게 잘 올라간다고? 아이고. 예준님 올라가셔야지. 제가 가요. 오, 오, 안 돼! 어? 여기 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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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수. 오, 꼼수로 올라왔어요. <laughs> 꼼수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처음부터 하면 좀 너무 그거지 않나요? 예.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클리어! 오케이. 예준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엔 미니월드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미니월드. 미니월드 가는 중, 가는 중. 오, 여기는 엄청 쉬워 보이네요. 자, 가봅시다. 예준님 떨어지셨어요. 기다리도록 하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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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쉬워요. 아쉬워요. 안 돼. 그래도 내가 자존심이 허락 못한다. 빨리! 빨리! 아, 와다다다다. 핫짜! 점점점점. 이럴 수가. 핫짜. 예준이 지금 아까 전 뭐였는데? 뭐였지? 으짜! 오케이. 예준님, 보다 더 빨리! 에이, 나가버렸네요. 이런. 이게 그거 아까 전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저게 더 어려워요. 그래도. 오케이. 저기까진, 여기까진 쉬워요. 여기까진 쉬워. 안 돼. 또 나갔어요. 안 돼. 들어가. 다시. 아. 가고, <gasps> 예준이 벌써 저기까지 가셨네요. 에? 이런, 아! 카메라 보다가 집중 못해서 떨어졌어요. 카메라 안 보고 집중해서 할게요. 오케이. 호짜! 안 되네. 안 되는데요? 왜 안 되지? 이건 어른으로 해야 되나봐요. 어른으로 바꾸겠습니다. 어른으로. 오케이. 어른이 이게 점프가 더 점프가 더 높아요? 아닌디? 뭐지? 왜 이렇게 어렵죠? 그것보다 더 어려워요. 이게 별점 1이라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자, 호짜, 호짜, 으짜, 으짜. 가봅시다, 가봅시다. 흐짜! 이거 왜 자꾸 죽는 거죠? 아니, 예준님 저렇게 잘하는데 전 왜 안 되죠? 점점점. 뭐죠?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진짜입니다. 이제 진짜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진짜입니다. 이제 진짜 진짜입니다. 아, 이제 진짜입니다.
아, 이제 진짜입니다. 아, 진짜. 오. 아, 제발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제발. 예준님도 기다리시고 있어요. 으짜, 으짜. 예준님, 이거 어떻게 써요? 핫따! 치타 안 돼? 치타 안 써요? 치타 안 써지나요? 안 돼. 안 돼. 망했다. 어떡하지? 저기는 뭐예요? 이건 뭐야? 자, 뭐야, 여기? 어이, 여기 어디야? 여기로 가보자. 쓰고 있어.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 뭐야. 이 사람 아는 사람 아닙니다. 누구시죠? 자, 한번 가봅시다. 아니, 가운데 길로 가자! 자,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안녕.